Welcome. This place is Awakening Designer TV.
피라미드를 모방한 구리로 만든 명상용 피라미드를 보셨을 것입니다. 저는 안 써봤습니다. 다른 도사의 에너지를 꺼려하고 쓰고 싶지 않기도 했습니다. 수년 후 한참 후에 꿈에 현대 부처님이 부엌에서 안아있고 피라미드 관련 조원장님이 서 있는데 서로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타임라인 리스트가 출력되나 봅니다. 2011년경 흑마법을 공격을 받아 일시적으로 구리 피라미드를 써보려 했으나 비싸서 못쓰고 대신 히란야 문장 3개를 구해서 써봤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흑마법 방어는 못하는 것 같았고 부적처럼 풍요만 5배 늘어나서 5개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사람마다 체질이 달라서 기운 영향을 잘 느끼는 사람은 확실하게 느끼는데 일반인은 잘 못 느낄 것입니다. 평상시 의식이 알파파로 1도라고 한다면 고양된 의식이 10도가 최고라면 2.5도 정도 긍정적이고 밝아지는 기운을 느끼게 됩니다. 풍요가 증폭됩니다. 다만 효과가 5개월 미만이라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느낌상 미래 것을 끌어다 쓰는 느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타고난 잠재의식 프로그램 세팅과 종족 집안과 개인 카르마 여러가지 원인으로 효과는 반탕될 수 있습니다. 일종의 부적 개념입니다. 다만 피라미드를 통해 명상을 한다면 어느 정도 4차원까지는 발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사가 본 이집트 피라미드 아래에는 수정판이 매설되어 있고 에너지 그리드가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풍수지리와 음양이론에 바탕한 빛의 기하학적인 과학이 적용되었습니다. 땅의 피라미드는 음, 하늘 피라미드는 양을 뜻하고 땅은 지기, 하늘은 천기 4차원 우주에너지가 생성됩니다. 그것이 서로 교차할 때 히란야를 뜻하는 황금빛 에너지, 즉 진기 생성됩니다. 진기는 5차원 크리스털 에너지로 짐작합니다. 육각 다윗별 모양, 꽃무늬 부드러운 히란야 6개의 원이기 때문입니다. 충청도 사투리에서는 삼삼하다 기똥차다. 황금빛 에너지를 뜻합니다. 19년 전에 알았던 피라미드 히란야 신비에 대해 이쪽 계통에 좀 알려졌습니다. 물론 일부 채널링 메시지, 토비아스 같은 경우는 옛날 책 비전서, 머카바 수련 등 만트라, 수정, 여러 가지 것들을 쓰지 마라. 다 부질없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맞긴 맞습니다. 그런 것 해본다고 한들 뭔가 깨달아지거나 하지는 않죠. 근본적으로 의식이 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일부 서구 영성가나 채널러들은 수정과 만트라, 아로마 등을 적극 추전합니다. 수정도 그것이 광산에서 채굴한 장소마다 성질이 다릅니다. 다른 채널 메시지에는 금속성 피라미드 기구를 쓰지 말라고 하는데 강력해서 혼이 날아가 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종의 유체이탈 개념인데 아주 초보적인 유체이탈자 중에 혼이 튕겨나가서 자기 몸을 찾지 못하는 수가 있습니다. 자기 몸을 찾다 못 찾아서 절의 스님에게 도움을 부탁해서 자기 몸을 찾는 일화도 있던 것 같습니다. 수행이 높은 고승들에게 보이죠. 역사적 문헌 정보. 모세의 출애굽에서 모세가 사제로부터 훈련을 받고 약간의 심령적 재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메시지 문헌에서는 모세는 4차원 아눈나키로부터 환생했다고 알려집니다. 모세는 그들의 땅을 찾아 그곳에 이집트인들처럼 신전을 건축하려 했지만 설계도 자체가 이집트인 DNA 유전자와 맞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로 끝납니다. 실제 역사에 알려진 것보다 진실은 너무 참혹한 역사적 배경들이 많습니다. 100만 명을 이끌고 일부러 40년을 사막에서 유랑하면서 노예근성이 남아있는 늙은 동족 40만 명 이상을 처리한 것과 주변 지역 약탈과 살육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종교적으로 알려진 것과는 매우 상이한 다른 내용입니다. 꼬란에 알려진 진실된 역사는 더더욱 참혹하죠. 이상하게 그쪽 사막 지역인들은 영적 보수성과 지금 달나라가는 시대에 진화에서 매우 뒤떨어져 있습니다. 여러 문헌의 피라미드 설치는 아틀란티스 토트 성자가 설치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인간처럼 지구 혈자리 와동혈 맥에 설치되었습니다. 목적은 여러 가지 용도로 지구 지질학적으로 안정을 위해 설치했다는 것과 피라미드가 스칼라파 우주에너지를 생산하기 때문에 치유의 성소, 계시의 성소, 지혜의 성소로 여러 용도로 쓰입니다. 우주에너지는 4차원 에너지로 명상을 하시면 우주에너지를 받는 기회들이 있습니다. 몸을 정화하고 치유하고 혈자리를 개방하고 쿤달리니 각성에서도 관계가 있습니다. 예수도 처음 이집트 피라미드에서 수행을 시작해서 인도, 티베트, 히말라야로 수행을 이어나갔습니다. 피라미드 용도가 높은 차원으로 각성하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4차원에서 6차원까지 연관성이 있습니다. 이후에 이집트에서는 신비 지식을 전수받은 사제들이 활동하고 있었고 시대적 여러 가지 용도로 주술적 샤머니즘 심령적으로 스핑크스와 수로가 건설되고 중앙에 수정구가 있고 그 아래 악어들이 왕래하면서 네 마리 악어를 통해서 심령적 채널링을 하는 용도로도 쓰인 것으로 언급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나일강이 범람하면서 홍수가 났다고 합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사막화가 거의 없고 녹지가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건설은 그리스 시대에 있던 것으로 보이며 침략군에 의해서 전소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책을 태우는데 6개월이 걸렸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매우 긴 고서 중에는 26,000년 동안 기록한 고서도 있었다고 합니다. 해가 서쪽에서 두 번 동쪽에서 두 번 떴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축정렬과 지구의 회전이 4번 반복을 했다는 기록이 됩니다.
이야기를 따라가면 현 이집트 조상들이 이 피라미드를 건설했다는 것은 오류이고 이전 문명이 설치했던 것입니다. 최대 3만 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또 한 가지는 중국의 동이족 또는 이전 문명이 건설한 것으로 추정되는 100여 개 넘는 거대 피라미드가 발견되었지만 중국 공산당 정부가 그것을 외부로 누설하는 것을 막았다고 합니다. 역사적 고증으로 뭔가 찔리는 게 있으니 감추려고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 피라미드와 마야 문명, 아즈텍 문명, 피라미드와 이집트 피라미드까지 평행으로 일직선으로 연결됩니다.
Welcome, this place is Awakening Designer TV.